누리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소위 권위 논쟁이다 하는 제목으로 이 얘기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르셔서 성전의 잘못된 모습을 보시고 이제 환전상들 또 재물 바꿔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모든 그 상들을 뒤엎으시고 매매하는 자들 쫓아내시고 성전을 청결케 하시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교 지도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기가 막혔어요. 도대체 어떤 사람인데 산헤드린에서 인정한 이 권위를 무시하고 둘러부고 쫓아내고 그러냐 하는 거예요. 근데 더 그들이 겁을 냈던 것은 뭔가 하면 마가복음 십일 장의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더 두려워했다 그랬어요. 왜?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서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고 사람이 바뀌는 역사가 나타나니까 이걸 두려워한 거예요. 자기들의 속에 있던 것들, 거짓됐던 것들이 다 드러나기 시작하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니까 얼마나 난리를 쳤겠어요. 어, 마가복음 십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잘못된 걸 자기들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근데 그랬으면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어, 그렇지 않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 끝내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하면서 마귀의 종노릇하는, 세상신의 종노릇하는 그런 앞잡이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이 있지 않나 날마다 말씀 앞에 우리 자신들을 성찰하고 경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아니면 돌이키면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뭐 누구 내쫓고 죽이려고까지 하지는 않지만 미워하는 마음이 들어간다거나, 아, 관계를 끊으려고 한다거나, 아, 또 어, 정당화시키고 핑계대고 그냥 뻗대고 고집 피운다거나 그러면 하나도 유익할 게 없어요. 우리 신앙은 문제 해결이 아니고 소유의 축복을 조금 더 누리는 것이 아니고 존재 해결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주인으로 오셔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역사는 이거는 우리의 존재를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시고 영원한 축복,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시는 이 천국을 여기 땅에서부터 누리는 이런 은혜와 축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것인데, 우리가 노력해서 뭘 조금 얻는 것으로 이것으로 목적을 삼으면 방향이 전혀 다르고 주님의 방향으로, 예, 주님의 길을 따라가지 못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유대교 지도자들이 그걸 보고 오늘도 이십삼 절 성전에 들어와서 가르치니까 이게 얼마나 또 끔찍한 일이 일어날까. 백성들이 다 걸리 따라가니까. 그러니까 와서 시비를 거는 거예요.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아, 그러면서 이 권위가 어디서부터 나온 권위냐. 그래서 하늘로부터 온 권위다 그러면 아직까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신성모독죄로 걸어서 죽이려고 그러는 것이고, 또 사람으로부터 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산헤드린에서 허락한 적이 없는데 산헤드린이 공회고 어 이제 허가권자인데 누구 마음대로 이런 걸 하느냐. 그래서 그 올무를 씌워서 또 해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런 속셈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나도 그럼 너희들에게 질문을 하나 하는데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냐 사람으로부터 왔냐, 그걸 물어보신 거예요. 이십오 절. 그랬더니 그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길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왜 그러냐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앞길을 평탄케 하러 온 그런 사람인 것을 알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 예수님도 하늘로부터 왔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으니까 이게 곤란해진 거고, 사람으로부터 왔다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세례 요한을 갖다가 선지자로 생각하니까 백성들이 두렵다. 다 이미 알려졌는데 아, 아니라고 그러면 자기들이 어렵게 되니까 사람 하나님을 두려, 하나님은 계시다고 인정하는 것 같으면서도 하나님은 무시하고 그리고 사람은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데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은 무시하고 사람은 두려워하는 이런 신앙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신앙이 날마다 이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구별이 잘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따라가야지 사람을 두려워해서 자기 생각을 따르고 사람 눈치를 보게 되면 이건 세상 신에게 지는 거예요. 이런 혼란들이 우리 가운데 날마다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들이 곤란하니까 백성이 두려우니까 이십칠 절 자기들의 생각으로다가 아주 기가 막힌 신의 한 수를 발견했다고 생각했겠죠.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거짓말이지요. 왜 몰라요? 잘 알지. 어, 잘 몰라요. 난 모르는 일이에요. 그런 사람 수상한 사람이에요. 예, 대부분 다 알고 있어요. 그런 경우가 아주 너무 많아요. 속이 다 들여다 보이는데도 예, 잘 모른다고 발뺌하는 거지요. 이 거짓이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나도 안 가르쳐 주겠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이게 아주 신앙하면서 우리들이 속는 그런 큰 부분이에요. 모르는 것처럼 아닌 것처럼 그러는데 하나님도 안 가르치신대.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우리 신앙의 상태가 지금 그런 상태 아닙니까? 모르는 것처럼 아닌 것처럼 슬쩍 넘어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없어요. 하나님이 가르쳐 주질 않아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질 않아요. 깨달음이 없어요. 감동이 없어요. 은혜가 없어요. 임마누엘이 없어요. 이렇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속기 쉬워요. 하나님은 진리의 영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맏아들은 얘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그랬더니까 아버지한테 가겠나이다. 그리고 안 갔다 그러니. 근데 둘째 아들은 에, 그렇게 실소이다 이 삼십 절에 그랬다가 그 후에 아 이게 내가 잘못됐지. 그리고 뉘우치고 깨닫고 갔다. 그러시면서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되 둘째 아들이니다. 그러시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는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리라. 깨달았으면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먼저 된 자다, 그런 말씀입니다. 먼저 믿는다고 먼저 일한다고 제사장처럼 바리새인들처럼 사두개인들처럼 앞장선 것 같은데, 먼저 신앙한 것 같은데 못해 신앙한 것 같은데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먼저 된 자다 그랬어요. 주님은 나중에 비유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들이 많다고 그랬어요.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먼저 신앙한 것 같고 먼저 직분 받은 것 같고 먼저 뭐 이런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나중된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게 나중된 자가 그대로 나중되면 이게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중요한 것은 누가 권위를 인정하는 거냐. 누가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 네네 하고 아멘 아멘 하고 가서 순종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기서 부족하고 모자랐더라도 깨달았으면 돌이켜서 순종하는 사람이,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누가 말씀대로 순종하느냐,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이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삼십이 절에 주님이 다시 한번 세리와 창녀는 너희들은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하면서 그들의 잘못된 것을 지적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필이면 가장 그때 당시에 죄인 취급받던 세리와 창녀하고 비교해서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이나 장로들 이걸 비교해서 얘기하니까 그들이 생각할 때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이게 거꾸로 뒤집혔으니까. 비교를 해도 비슷한 사람하고 비교를 해야 기분이 덜 나쁘지. 맨 바닥하고 맨 꼭대기 이걸 뒤집어 놨으니까 얼마나 기분 나쁘겠냐. 근데 그게 영적인 사실이고 영적인 현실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정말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고 우리에게 돌이켜지고 회개하고 해서 하나님 앞에 앞장서서 나가는 역사들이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국의 마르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그런 책을 썼, 권위에 대한 책을 썼는데, 오늘날은 하나님의 절대 권위, 세상에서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세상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책에서 크게 세 가지를 말씀한, 하나님은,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는 또 하나는 성경의 말씀에 대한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또 하나는 성령님의 역사에 대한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눈에 안 보이는 역사 같으니까 그냥 슬쩍슬쩍 넘어가고 자기 생각, 세상의 방법을, 세상의 지식을 따라가는데, 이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신앙이 되면 그냥 아무것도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믿으면 구원받고 거듭나서 새 사람 된다는데, 이게 예수님의 성령을 다시 역사하시는데 이 복음에 대한 성경의 권위를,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오늘날 젊은 세대들이, 다음 세대들이, 세상 사람들이 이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을 하기가 힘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대로 되라, 해가 있으라 그러면 해가 있고 달이 있으라 하면 달이 있고 그대로 되니라 하는 하나님은 절대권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이루신 거 그걸 믿지 않으면, 우리가 복음을 믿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인간의 생각으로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살아나냐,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살아나냐 말이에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의 세상의 죄성인 이성으로 보면, 죄성을 가지고 보면 이건 역설이에요. 이, 이, 이 가능성이 없는 얘기예요. 절대 권위를 인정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판단하고 계산하고 내 생각이 더 옳은 것처럼 생각하면서 말씀을 받는다 그러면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 말씀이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님이 살아계셔서 부활의 영으로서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의 주인 된 걸 인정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려고 그러면 이게 사람의 노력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하나님의 역사는 없잖아요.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세상 사람들만 그런가 생각해 보면 믿는 우리들도 지금 그런 모습이 아닌가.
하는 걸 우리가 오늘 깨닫고 대오각성하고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권재란 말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시고 그 말씀에 생명을 바쳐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니까, 목숨 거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들도 그렇게 따라가려고 그러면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 그런 역사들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권위고, 이 권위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권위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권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권위가 우리가 혼란스러운 것은 하나님이 권위를 사람들에게 위임해 주시고 그 권위를 따라서 하나님이 질서를 이루시고 그 질서를 따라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따르고 질서를 따르고 권위를 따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인간적인 판단으로 생각하고 좌지우지하려고 자기 생각을 하려고 하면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은 진리의 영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리를 따라서 행할 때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무시하고 하나님이 위임하신 권위와 질서들을 무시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오늘 나온 것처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하는 이런 엄청난 착오를 일으키는 거예요. 로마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이 그걸 이렇게 말씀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림이니 거스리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라는 거예요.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군대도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지, 이게 사람이 모여서 우리끼리 합의하고 장정 만들고 규례를 만들었다고 그게 근본이 아니다. 세상의 모든 법의 기초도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예요. 근데 이게 우리가 혼란이 일어나는 것은 이런 권위를 위임받은 세상의 지도자들, 세상의 권력자들, 또 상위 질서, 어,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지 않는 것 같은 판단의 대상이 되는 것 같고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것 같은 그런 경우들이 나타나서 이게 혼란이 생기는 거예요. 사단은 자꾸 그걸 끄집어서 봐라 말이지, 목사 봐라 말이지 제대로 하지 않느냐, 대통령 봐라 제대로 하지 않냐, 군대 윗사람 제대로 하지 않는다, 가정의 부모가 제대로 하지 않으니까 자식들이 들이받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현상들이 있어서 절대 권위를 인정하지 않아요. 권위주의가 되면 안 되지만 하나님이 세운 권위와 질서를 지킬 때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걸 우리가 잘 분별해야 돼요. 예수님도 그 권위 질서 이걸 잘 인정하셔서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만한, 빌라도 총독에게 사형언도를 받고 죽을 만한 그런 죄를 지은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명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의 나라 역사는 십자가로 끝나지 않고 부활의 역사가 있고 영원한 생명의 역사가 있어서 로마를 나중에 기독교 복음으로 지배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나라의 법을 따르면 승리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당대에 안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나라 역사는 영원한 생명의 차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이기게 하신다 말이죠. 그걸 우리가 확신해야 돼요. 영원한 생명의 차원, 천국의 생명의 차원에서 하나님 나라 차원에서 이게 우리 신앙이 이해가 되고 정리가 돼야지, 육신의 옛사람의 차원으로 내 목숨 한계에서 이게 안 하면 나는 고생만 하고 억울한 일만 당하고 불평한 일만 당하고 죽고 끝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신앙들을 잘 못하고 그걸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부자는 지옥 가고 거지 나사로는 천국 가는 이런 하나님 나라의 역사의 영원한 승리의 역사를 비교해 보면 그게 그렇지 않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난번에도 살펴본 것처럼 한나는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못된 짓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할 정도로 그 정도 영적으로 혼미한 세대였어요. 그런데 그 앞에 가서 안수받고 그 앞에 자식을 갖다 맡기고 영적인 훈련을 받게 하고 그 있을 수 없는 일이란 말이죠. 오히려 더 나빠지겠다, 악해지겠다. 판단의 대상 아니에요. 그랬는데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어떻게 쓰셨어요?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세워주시고 이스라엘을 건국하는 건국의 아버지로 최고의 선지자 중에 하나로 세워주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는 것 같았는데 이기더라 그런 얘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잘 깨달아야 돼요. 인간이 다스리는 세상 나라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의 세계 하나님 나라 차원인 것을 믿고 그냥 말씀으로 세우신 질서와 권위를 따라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있다니까요. 그걸 우리가 깨닫고 믿음 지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가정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하나님이 부부관계에 있어도 남편과 아내 관계에 있어도 하나님 세우신 질서가 있다. 그걸 따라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여기 아내들이 많은데 남편들에게 그렇게 범사에 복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러나오는 마음들이 잘 생깁니까?
잘 안 생겨요. 사람을 보면 그렇게 현상이 그렇다 그런 얘기. 그런데 교회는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는 것, 이게 자연, 자연스러운 것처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그 가정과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더 큰 축복은 뭔가 하면 그렇게 하면 그 아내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한 사람만 그렇게 하면 가문이 구원받아요. 어떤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었대요. 혼자 믿는 사람, 젊은 사람하고 혼자 믿는 여자하고 결혼을 했대. 양쪽 집안이 다 안 믿는데 예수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아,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면 주님이 주인 되셔서 일하시고 가문이 구원받는다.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하면서 주님 어떻게 할까요? 순간순간 물어보고 어렵고 힘들어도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려고 그랬더니 하나씩 하나씩 가문을 구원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양쪽 가문에서 삼십오 명이 구원을 받았더래. 우리도 나중에 하게 될는지 모르는데 가족 특송을 하는데 양쪽 집안에서 삼십오 명이 다 나오진 않았지만 한 삼십 명쯤 이렇게 나와서 찬양을 하는데 이건 한 지역이 나온 것보다 더 큰 역사가 있었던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따를 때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은 하나님의 영적인 차원인 것을 믿으시 바랍니다. 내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진 것 같은데 어려운 것 같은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니까. 억울해도 그 말씀 따라가야 돼요. 참아보면 알아요. 기다려보면 알아요. 부모 자식 간에도 하나님이 질서를 세우는 시잖아요. 자식들이 생각할 때 부모님을 어렸을 때는 다 그러니 짜는데 커보면 그렇게 자꾸 판단하고 계산하는 것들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 따르라 그런 말씀이. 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이기 때문에 그래. 에베소 육 장 일 절 이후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축복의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으뜸된 계명이란 뜻이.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자식들이 잘 되는 거 부모 공경자로 효도만 잘해도 잘 되게 돼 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니까요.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사단이 틈을 타요. 왜 힘들고 어려워지는지도 이유도 모르고 사단에게 도적질 당하고 죽고 멸망하는 그런 꼴을 당해야 된단 말이지. 이게 부부 사이에도 사단이 틈타면 이게 늘 힘들잖아요. 평행선을 가기 쉽잖아요. 하나가 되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왜? 자기가 살아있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니까 그렇다.
주님의 뜻으로, 주님의 말씀으로 부부간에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자간에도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직장과 사업에서 상사와 종, 아랫사람 간의 관계도 똑같다 그랬어요. 옛날엔 종과 상전의 관계로 말씀하는데 육 장 오 절 이후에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렇게 받을 줄을 앎이라. 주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게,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느냐, 사람이 알아주느냐, 응답해 주느냐, 거기에 연연하지 말고 하나님이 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책임져 주시고 응답해 주는 걸 믿고 그대로 순종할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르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질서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를 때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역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직장과 사업장에서, 학원이나 나라와 민족이나 군대나 어디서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질서가 안 잡혀지면 무질서가 되잖아요. 한마디로 표현이 좀 거쳤지만 개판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나라와 민족 정치권들이 그야말로 도그 스텝이 되는, 말에도 없고 또 논리도 없고 법도 없고 그냥 어떻게 되는지 심히 우려가 될 정도로 그렇게, 왜 질서가 없어요. 권위가 없어요. 이거 우리가 우리 자신부터 변화받기 위해서 정말 기도해야 될 것이고 정말 사모하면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못된 권위, 잘못된 질서, 이걸 보고서 아, 기독교 신앙인들이 잘못됐다 하는 걸 잘못하게 신앙하는 거, 이거 뒤집어 엎으려고 그거 잘못됐다. 그래서 혁명을 일으켜야 된다. 그래서 일어난 것이, 반작용이 일어나는 것이 공산주의입니다, 여러분. 프롤레타리아의 혁명을 일으켜서 부르주아 세력들 때려잡아야 된다. 이거 바꿔야 된다. 그런데 공산주의가 제대로 됐습니까? 승리합니까? 아니에요. 망하는 꼴로 가는 거예요. 북한도 결국 그, 그 길로 가게 될 텐데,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논리, 혁명, 힘, 뭐 폭력, 어, 기분, 감정, 성질 이렇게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성령의 역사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 자, 자신을 자아를 쳐서 복종시키는 주님의 방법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거듭난 새 사람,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믿음으로 해야 돼요. 말씀에 의지해서, 성령님에 의지해서 믿음으로 해야 돼요. 판단과 계산이 아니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죽어야 돼. 예수님도 죽으셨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말씀을 이룰 수가 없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어요. 내가 죽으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건. 그게 십자가의 과정이에요. 근데 우리를 그렇게 하게 하시려고 거듭나게 하신 거예요. 내 자아는 죽고 예수님이 내 생명으로 우리 안에서 오셔 역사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라 그런 말씀이에요. 내가 쳐서 복종시키고 죽어지면 주님의 역사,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지는 것 같은데 이기는 것이고 낮아진 것 같은데 나중에 보면 하나님이 높여주셔서 지극히 높여주셔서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들과 땅 아래에 있는 것 모든 것이 예수님의 무릎 아래 꿇게 하신 것처럼 그 믿음을 지키는 사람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토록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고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우리 학원의 현장에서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라서 순종하시고 그 은혜와 축복을 자자손손 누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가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께로 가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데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했느냐, 이 말씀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다른 게 없어요. 눈에 보이는 적은 것들에 유혹당해서 미혹당해서 미혹당해서 오락가락하지 말고 꿋꿋하게 말씀 붙잡고 요동치 않는 말씀의 반석에 세운 그런 복된 신앙들, 복된 교회가 되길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